안녕하세요. 에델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준 타당도는 경험적 근거에 의해 타당성을 확인하는 방법으로서 이미 전문가가 만들어 놓은 신뢰도와 타당도가 검증된 측정 도구에 의한 측정 결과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이 말을 조금 풀어서 말씀드려보자면 기존 척도 중에 타당도가 검증된 것과 연구자가 새로 개발한 측정 도구의 두 결과값을 비교했을 때 상관관계가 높으냐 아니냐를 말합니다. 기준 타당도의 특징 중 몇 가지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준 타당도는 준거 타당도로 경험적인 근거를 통해 타당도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즉, 이미 타당도가 있다고 인정되어 온 기존의 척도의 측정 결과와 새로 개발된 척도의 결과 간의 상관관계를 비교하여 타당도를 판단하는 방법이라는 말이지요. 그렇기에 기준 타당도는 하나의 개념에 대하여 둘 이상의 측정치를 필요로 하며 상관관계가 높을 때 새로운 척도가 기준 타당도를 갖는다고 봅니다. 그리고 기준 타당도는 그 기준이 현재의 상태와 연결되어 있는가 아니면 장래의 상태와 연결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동시타당도와 예측타당도로 구분하며 현재 유사 시점에서 비교를 하면 동시타당도, 미래 시점에서 비교를 하면 예측타당도로 구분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동시타당도는 어떠한 행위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한 것과 실제 대상자 또는 집단이 나타낸 행위 간의 관계를 유사 시점에서 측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새로 개발된 도구에 대하여 이미 타당도가 인정된 동일한 속성의 기존 검사와 상관관계를 구하고자 할 때 유사 시점에서 비교한다는 말입니다. 간단히 예시를 말씀드려보자면 사회복지사가 65세 이상 노인의 치매 여부를 측정하는 척도를 개발하여 그 척도를 측정 결과와 병원의 치매 전문의가 노인의 상태를 진단한 결과의 상관관계를 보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예측 타당도는 어떠한 행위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한 것과 실제 대상자 또는 집단이 나타낸 행위 간의 관계를 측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측정 결과로 나타난 점수가 척도, 평가치가 조사 대상자의 차후 태도나 행위를 예견할 수 있을 때 예측 타당도가 있는 것으로 봅니다.
예시를 들어보자면 현재 조사 대상자가 가지는 심리적 좌절감을 측정하여 이후에 나타날 공격성의 정도를 측정해보는 경우를 들 수 있으며, 이때 상관관계가 높다면 예측 타당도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문제에 대한 해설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조금 더 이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에델 양의 블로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이상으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